철학은 흐름이자 유산이다. 기업 철학은 오랜 시간이 지나도 멈추지 않는 물줄기처럼 흐릅니다. 하지만 그 흐름이 끊기지 않으려면 다음 세대에게 살아있는 방식으로 전달되어야 합니다. 철학은 한 사람의 것이 아니라 모든 구성원이 함께 나누는 문화이자 정신입니다. 그 철학이 조직 전체를 통과해 시간 속에서 다시 태어날 때 비로소 그것은 진정으로 계승되는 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천년기업경영원 류호택 교수입니다. 이번에 말씀드릴 주제는 미래를 준비하는 기업이 천년은 간다 중 1.5절 철학이 계승되는가 잊혀지는가입니다. 회사의 철학에는 두 갈래의 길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흐르는 철학으로 세대를 거쳐 자연스럽게 전달되며 조직 문화 속에 깊이 스며든 가치를 의미합니다. 구성원의 일상에 녹아들어 제도와 문화로 구조화되고 새로운 세대에 의해 재해석되며 지속적으로 진화합니다. 두 번째는 끊긴 철학으로 시간이 지나면서 희미해지고 단순한 구조나 과거의 유물만 남아 조직의 힘을 잃어가는 경우를 말합니다. 즉 형식적인 선언문에 그치고 실행과 괴리된 가치, 세대 간 단절된 이해 등의 문제가 발생합니다. 철학이 계승되는 조직과 잊혀지는 조직의 차이는 명확합니다. 전자는 시간을 견디며 성장하지만 후자는 정체성을 잃고 방향을 잃게 됩니다. 철학 계승의 세 가지 조건은 첫째, 일상 속 내재화입니다. 철학이 업무와 의사결정의 기준이 될 때 구성원은 자연스럽게 그것을 체화합니다. 둘째, 제도적 구조화입니다. 교육, 평가, 보상 체계에 철학을 반영하여 지속 가능한 시스템을 만듭니다. 셋째, 세대 간 대화입니다. 선배 세대의 경험과 새로운 세대의 시각이 만날 때 철학은 시대에 맞게 진화합니다. 철학의 계승이 현재까지 잘 되고 있는 회사로는 삼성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삼성의 백설공주 철학입니다. 삼성은 1938년 창립된 한국의 대표적인 글로벌 기업으로 전자, 반도체, 가전, 모바일 등 다양한 분야에서 세계적인 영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삼성이 장기적으로 성장할 수 있었던 핵심 배경은 단순한 기술력이나 자본이 아닌 세대를 거쳐 전해져 내려온 철학이었습니다. 삼성의 경쟁력은 기술보다는 철학이 끊기지 않고 이어져 왔다는 점에 있습니다. 80년 이상 역사 동안 삼성이 지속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는 세대를 건너 전해온 철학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백설공주 철학이란 100명의 고객이 있으면 100가지의 요구를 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삼성 내부에는 오래전부터 백설공주 철학이 전해집니다. 이는 고객 한 사람 한 사람을 주인으로 섬기는 철학이며 창업자로부터 시작되어 후계 리더와 모든 임직원에게로 이어진 조직의 DNA입니다. 철학의 전달 경로는 창업자에서 후계 리더로, 또 리더에서 중간관리자로, 중간관리자에서 모든 임직원으로 전달되는 것이며 교육, 제도, 인재 양성 체계 속에 내재화되어 있습니다. 철학의 구조화는 단순한 정신적 가치에 그치지 않고 제도와 문화로 구조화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세대가 바뀌어도 철학은 조직 안에 살아 숨쉬게 되었습니다. 철학이 구조가 되는 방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교육입니다. 신입사원부터 임원까지 모든 단계에서 철학교육을 실시합니다. 둘째, 제도입니다. 평가, 보상, 승진 기준에 철학이 반영됩니다. 셋째, 문화입니다. 일상적 의사결정과 업무 방식에 철학이 내재화되어 있습니다. 삼성 성공의 핵심 요소는 첫째, 인재 양성입니다. 품질 기준, 조직 운영 전반에 철학을 반영하여 인재를 길러냅니다. 둘째, 본질 유지입니다. 핵심 가치는 유지하면서 실행은 시대에 맞게 조정합니다. 셋째, 전사적 내재화입니다. 교육, 문화, 제도를 통한 조직 전체의 철학 내재화를 실현합니다. 결과적으로 구호가 아닌 살아있는 유산으로 철학이 정착되었습니다. 이것이 삼성이 80년 넘는 시간 동안 세계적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었던 진짜 이유입니다. 다음은 실패 사례로 노키아를 들 수 있습니다. 노키아는 1865년 설립된 핀란드 기업으로 1990년에서 2000년대 초 세계 휴대폰 시장의 1위를 지킨 모바일 제국이었습니다. 그러나 스마트폰 시대의 전환기에 철학의 단절로 급격히 쇠퇴했습니다. 노키아의 단절된 철학의 결과는 결국 노키아를 몰락시켰습니다. 노키아의 초기 철학은 인간 중심 기술과 지속 가능성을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세대교체 과정에서 이 철학은 조직 내에 제도화되지 못했습니다. 혁신과의 단절, 즉 새로운 리더십은 과거 철학을 경영에 반영하지 못했고 스마트폰이라는 혁신 흐름과 철학을 연결하지 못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철학은 구호로 남고 실행력과 시장 주도권을 동시에 잃었습니다.
노키아의 실패의 본질은 첫째, 철학 계승 체계의 부재입니다. 다음 세대로 철학을 전달할 구조적 시스템이 없었습니다. 둘째, 실천 문화 약화입니다. 후속 리더 교육 및 실천 문화가 약화되면서 철학이 희미해졌습니다. 셋째, 환경 변화 대응에 실패했습니다. 변화하는 시장 환경에 철학을 연결하지 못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철학이 희미해지고 브랜드는 이름만 남게 되었습니다. 삼성과 노키아의 성공과 실패의 갈림길은 첫째, 철학의 계승입니다. 삼성은 리더십과 조직 전체가 철학을 공유하고 실행했지만 노키아는 철학이 단절되어 전달되지 못했습니다. 둘째, 실행구조입니다. 삼성은 교육문화 제도에 철학을 통합했지만 노키아는 실행 기반이 미비했습니다. 셋째, 시대 대응입니다. 삼성은 핵심 가치를 유지하면서 방식을 유연하게 조정했지만 노키아는 철학이 과거에 고정되었습니다. 넷째, 결과적으로 삼성은 철학의 진화와 생존력을 확보한 반면 노키아는 시장에서 도태되었고 브랜드도 약화되었습니다. 오늘 강의의 핵심 메시지는 첫째, 철학은 흐름이라는 것입니다. 세대를 건너 이어지는 보이지 않는 강물처럼 철학은 끊임없이 흘러야 합니다. 둘째, 구조화가 핵심이라는 것입니다. 교육문화 제도를 통해 철학을 조직 안에 뿌리 내려야 합니다. 셋째, 실천으로 살아난다는 것입니다. 철학은 듣고 아는 것이 아니라 살아내는 것입니다. 당신의 조직은 어떻습니까? 첫째, 철학이 존재합니까? 명확하고 의미 있는 철학이 선언되어 있습니까? 둘째, 철학이 실천됩니까? 일상의 의사결정과 업무에 반영됩니까? 셋째, 철학이 전달되는 시스템이 있습니까? 새로운 세대에게 자연스럽게 이어집니까? 넷째, 철학이 진화합니까? 시대에 맞게 재해석되고 있습니까? 이 네 가지 질문에 답해 보십시오. 철학이 흐르는 조직인지 아니면 끊긴 조직인지 알 수 있습니다. 만약 흐름이 막혀 있다면 지금 다시 물길을 틔울 때입니다. 철학을 계승하는 리더의 역할은 첫째, 이야기꾼이어야 합니다. 철학을 추상적 개념이 아닌 생생한 이야기로 전달해야 합니다. 둘째, 연결자여야 합니다. 과거와 현재, 선배 세대와 새로운 세대로 이어줘야 합니다. 셋째, 정원사 역할을 해야 합니다. 철학이 조직 문화 속에서 자랄 수 있도록 환경을 조성해야 합니다.
리더의 가장 중요한 역할은 철학의 물줄기를 끊지 않고 다음 세대에게 전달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조직의 시간을 견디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철학은 이어질 때 살아난다. 철학은 물처럼 흐릅니다. 한 사람의 가슴에서 또 다른 사람의 손끝으로 그 흐름이 끊기지 않도록 우리는 전하고 또 실천해야 합니다. 철학은 계승되는 것이 아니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을 붙들고 살아낸 이들이 다음 세대에게 보여줄 수 있다면 그 기업은 시간을 견디고 가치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경청 감사합니다. 오늘은 리더라면 자신의 철학이 어떻게 조직에 이어질지, 가장이라면 자신의 철학을 어떻게 후손에게 남기는 것이 좋을지 생각해 보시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류호택 교수였습니다.